아, 형!
왜 왜?
아, 조별 과제 좀 같이 해요, 진짜.
야, 원래 그런 건 니들이 하는 거야.
아, 아 형, 학교에서는 우리가 선배잖아요.
동생이잖아. 여기 학교야?
네?
여기 학교야?
아,
바뀌야!
<laughs> 와, 개꼰대다. 와.
누가 보면 진짜 이 형이 우리보다 선배인 줄 알겠어.
너 예비군 몇 년 차 니네?
저요?
아니, 예비군이 왜 나와요?
저 아니 갑자기 그게 왜 나와?
중요해. 여긴 바뀌니까.
<laughs>
지금 학교를 과제를 하는 거잖아요.
그러니까 네가 하면 되잖아. 형 너무 피곤해.
아, 아,
형, 형 여기 너 좀 잘 테니까 니들이 해줘.
와! 형, 여기가 어디게? 우리가 학교 내에서는 선배라고 했지, 형이. 그러니까 선배의 무시무시함을 한번 보여줄게. 형, 아싸 시켜줘, 아싸?
누가 학교에서 아싸잖아.
아니, 뭔 소리야, 갑자기.
누가 니 맨날 밥 혼자 먹잖아.
아니, 나는 혼자 먹는 게 편해서 그런 거고, 그리고 나는 아싸가 아니라 내가 다른 사람들을 아싸를 시킨 거지.
뭘 그게 아싸야.
아니야, 임마. 아씨. 아, 진짜.
아니 수업이 지금 시작하는데.
어야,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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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어이, 어이 빨리 와, 빨리 오라.
<laughs> 아, 선욱 후배.
아니 빨리 와.
아니.
몇 시야 형 지금?
<laughs>
아니 형한테 왜
아니 오라가라야.
아니, 어, <laughs> 후배가 지금 선배한테 이래도 돼?
아니
<laughs>
맞네. 아 맞네. 아 선배님 죄송합니다. 아 죄송합니다.
어?
이제 좀 꺼져 꺼져 주실래요? 아, 좀 꺼져 주세요.
아.
예.
선배한테 이렇게 막 해도 되는 거야?
오.
여기 가는 길에 선배 자리 좀 맡아놔.
아 자리를요. 진짜 나한테 터져서 피 냄새 좀 맡아볼래?
아니, 아유, 안 해?
<laughs> 와, 이, 야, 이게 후배야?
안 해? 학교에서 비밀로 씨씨로 이랑 씨씨한 거 소문내 지금?
어?
이랑 형 비밀로.
어? 어.
여러분 여긴 나선호 후배가
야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나선호 후배가 이랑 씨씨로 어?
선배님 죄송합니다. 아, 선배님 죄송합니다. 제가 제가 가만 막 막고 있습니다. 제 자리만.
몇 말해?
예, 쉬다 쉬다. 예, 선배님 제
아니 후배가 후배가
저 뛰는 거 봐. 선욱 후배 책 가져왔어?
안 가져왔어? 아휴,
근데 왜 학교인데 왜 선배한테 갑자기 후배가 반말을 하지? 진짜.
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, 선배님. 아, 오늘 또 책 안 가져오면 감점이라는데. 아, 어떡하십니까, 선배님?
아, 선욱 후배 책 두고 나가.
왜?
책, 아니 책 두고 나가라고.
아니 이제 수업하는데 왜 나가 내가?
지금 선배한테 계속 말대꾸 할 거야?
어 후배가 지금 후배가 어?
뭐가 아니 뭐?
선욱 후배 지금 씨씨 누구랑 했는지 다 말해.
아, 아, 잠깐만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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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자기?
여러분들!
아, 맹자 터졌나 봐. 아, 아, 야, 야, 얘들아, 얘들아, 야, 나 교수님한테 나 응급실 가다 말이야. 아, 아.
책 두고 갔어.
어, 이제 좀 뛰어오네 그래도.
아, 야, 좋다 좋다.
야, 선생님 더우실까 제가 음료수도 사왔습니다.
야, 야, 이게 후배지.
야,
아.
내가 형보다 뭐야 이제.
선배님이죠.
아 이제 이제 좀 꽉 뜯으셨어. 우리과 애들 놀고 있는 거 보이지? 내가 봤을 때 너무 재미없게 노는 거 같아. 가서 재밌게 그 군대 썰 좀 풀어줘.
아니 여자들 같은.
얘들아 여기 있는 나선욱 후배가
아이, 안녕하십니까. 자, 일종의 이 후배 박민규 나타났습니다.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군대에서 얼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중대장님 딱 제치고, 어, 중대장님, 아, 진짜, 저, 저, 저,
근데 진짜 형 분위기 이거 어떡할 거야?
뭐 개인기라도 해봐.
임창정 성대모사. 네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, 임창정입니다.
어 해봐 해봐.
예. 어, 너네 여기서 좀 놀아니 찐따 새끼들아? 어? 야, 영화 같네? 어.
벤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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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살기 벤츠.
님들 반갑습니다. 벤츠입니다. 자, 오늘의 먹방 샌드위치 먹방.
수업, 지금 수업 시간이 아닌데 수업
쟤 나랑 누구랑 같이 들어. 근데 나 이런 식이면 나도 나도 할 수 있어.
어.
뭘 뭘 뭘 해?
아니 뭐 우리가 선배인데 왜?
너 축제 때 어 십칠 학번 그 여자애랑 내가 말해 말했잖아.
어 뭐? 아야 뭐야, 야 이상한 소리 하지 마.